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치펌 스텝업 파트너스란 회사에서 대표이자 네, 헤드헌터 그리고 컨설팅 강의 등을 맡고 있는 이상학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처음으로 유튜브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그동안은 주로 링크드인에서 이제 커리어나 이직에 대한 저의 경험담 등을 많이 나눠드렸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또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아무래도 링크드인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네, 직장인들 중에서는 커리어에 대한 고민이나 방향성들을 어느 정도 잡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네, 좋은 기회로 디지펜 공과대학 이제 게임 아카데미, 부산에서 열리고 있는 게임 아카데미에서 게임회사 취준생들을 대상으로 취업 특강을 현재 나가고 있는데, 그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취업 혹은 이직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링크드인에서도 계속 공유를 드리지만 저 유튜브로 짧은 영상으로 남겨서 아니 공유를 해드리면 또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용기 내서 유튜브를 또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어떻게 촬영을 많이 하면 좋을까라 고민을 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주업이 헤드헌터고, 네, 제가 지금 해결해야 될 고객사들 의뢰가 많이 있어서 근무 시간에 따로 뭔가 촬영을 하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사무실까지 출근 시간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사무실 근처에 큰 공원이 있어요. 이제 양산의 황산공원이라는 아주 좋은 공원이 있는데, 이 길을 매일마다 지나가는데 좀 조용한 도로거든요. 네, 주변에 숲도 많고 한 이런 공원인데, 이 공원을 지나가는 시간 동안 짧게나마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에 대해서 상담을 좀 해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 하고 있고요. 실제로 얼마 전에 링크드인에서, 링크드인에서도 제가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지금부터 한 당분간 십 년, 이십 년 정도는 제가 헤드헌터로 계속 일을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은퇴를 했을 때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라고 한번 고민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이제 커리어 상담을 해주는 숙박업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커리어 택시를 운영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면접을 가시는 분들이나 평소 커리어에 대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제가 택시 운전사가 되어서 제 차에 모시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면서 그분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고 제 경험을 나누어 드리는 거죠.
근데 그거를 당장 실현할 수는 없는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차피 매일 제가 운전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운전하면서 제 이야기들을, 제 경험담들을 나눠드리면 그게 어차피 커리어 택시나 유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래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택시에 타신 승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한테 유튜브 댓글 등으로 문의를 주셨던 뭐 커리어나 취업에 대한 고민들, 질문들에 대해서 하루에 한 개씩 또 답변을 드리는 식으로 진행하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출근 시간을 활용해 출퇴근 시간, 혹은 제가 어디 이동하는 시간을 활용해서 마치 이제 택시 운전사가 되어서 여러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커리어 종착역까지 이렇게 모셔다 드릴 수 있는 그런 운전사가 좀 돼보고 싶어서 네, 유튜브 영상을 한번 시작해 봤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혹시라도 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이 계시면 저는 구독자가 아니라 저희 승객이다. 네, 승객이라는 생각으로 서비스 정신을 가지고 제가 최대한, 최대한 제가 많이 알고 있는 경험해 본 것들에 대해서 같이 경험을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에이치알 담-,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한 십 년 넘게 현업에 있다가 이제 이십이 년부터 헤드헌터라는 업무를 시작해서 다양한 고객사들, 제가 지금까지 계약을 하고 이제 채용을 도와드린 고객사만 해도 한 백여 개 회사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회사들의 인사 담당자와 소통했던 내용들, 그리고 제가 평균적으로 지금은 좀 수가 줄었지만 일 년에 한 사백 명 내외 후보자들을 이제 고객사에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많은 이력서들을 보면서 느꼈던 거, 그 후보자들과 서류 전형부터 연봉 협상까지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을 좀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당연히 제가 드리는 얘기들이 정답은 아닙니다. 커리어와 취업에 있어서 정답은 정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 다른 부분들의 경험을 조금이라도 나눠드리면 지금 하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스스로 조금 해답을 찾을 수 있는, 네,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네, 현재 하고 계신 고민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뭐 매일은 아니겠지만 제 출퇴근 시간 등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고민들에 대해서 최대한 많은 답변을 드리고, 네, 조금이나마 도움이 드릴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네, 앞으로 제 택시에, 커리어 택시에 승객이 되어 주셔서 네, 더 많은 분들이 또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이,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도 이제 사무실에 거의 다 와가서 또 영상을 새로운 처음 찍은 영상을 한번 편집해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많은 응원과 또 다음 영상에서 나누 제가 나누었으면 하는 내용들 있으면 질문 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관련 내용들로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미숙하고 초기에는 시행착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너그럽게 네, 잘 봐주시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